그 다음 문제, 어, 가는 그림에서는 지금 이렇게 세 개가 같이 있지만 요거가 이렇게 백이십 도 각도로 이렇게 되어 있어야 하고요. 그 다음에 나도 마찬가지예요. 얘 주변에 지금 세 덩어리, 어, 원자가 세 개가 있기 때문에 C, O, F, F. 얘도 백이십 도 각도를 뭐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이중결합이니까 단일결합보다 부피가 더 크겠죠. 그래서 어, 반발을 세게 해서 많이 해서 백이십 도보다 여기 각도가 커져요. 그러면 상대적으로 여기는 백이십 도보다 각도가 줄어들겠죠. 그 다음에 다는 O, F, F가 있고 여기 비공유 전자쌍이 있겠죠. 그래서 여기는 뭐 백사 점 오 도라고 우리가 에이치투오의 각도를 정하지만 요 각도도 백사 점 오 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값일 거예요. 음, 아무튼 구분형입니다. 기역, 가는 극성 분자다. 지금 여기에서는 쌍극자 모멘트가 음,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가 방향이 이 두 개가 상쇄가 돼요. 음, 그림을 잘 그리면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똑같은 정평, 정삼각형이 그려지면 극성을 띠지 않는다. 다 상쇄가 돼서 무극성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. 니은의 나의 모양은 여기가 어, 평면 삼각형입니다. 그래서 니은 맞고요. 그다음 디귿에 다, 나와 다에서 산소는 모두 부분적인 음전하를 띈다. 여기에서 음, 이쪽, 이쪽, 그 다음에 다는 이쪽, 이쪽 이렇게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나에서는 여기에서는 이쪽 방향을 띠기 때문에 뭐 이 두 개의 방향을 이 크기를 비교를 해주는 우리가 고등학교에선 배우지 않았어요. 근데 지금 다에서 보면은 여기가 델타 플러스란 말이지. 그래서 다에서는 확실하게 부분적인 음전하를 띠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삼 번은 다 니은 하나만 맞습니다.